구독 팔로. <laughs> 에이, 렉이 좀 있네요. 어잉? 펄차지! 아, 까비. <laughs> 아이씨. 약간 늦었어요. 아, 약간 빨랐어요. 캔슬 타이밍이. 네. 스파 방송 아닙니다. 킹오브 방송입니다. 오해하지 마시길. 누가 치킨에 소주를 먹어? 먹을 수 있지. 맛있게 드세요. 맨날 자기 뭐 먹는 거 자랑한다. 첨지님 돼지. 내가 봤을 때 첨지님 100kg, 200kg, 300kg. 맨날 먹어. <laughs> 맨날 먹으니까 살찌지. <laughs> 이제 우리 끝이야. 이제 우리 끝인. 쓰레기, 쓰레기! K 쓰레기! K는 쓰레기다! 애쉬보다 더 쓰레기다!
애쉬의 마지막 후원.
<laughs> 미안해. 안 쓰레기인 것 같아. 쓰레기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쓰레기는 아닌 것 같아. 제가 잘 생각해봤거든요. <laughs> 1,000원 또 고맙습니다. 나는 그렇게 쉽게 버릴 수 없어? 야, 표 보호색이다, 이거. 야비다. 표가 안 보여. 님들, 표가 안 보입니다. 속보, 표 안 보임. 아, 400 안 나왔다.
엎어! 다 깨져라. 깔끔. 속보, 꼬우면 보호색 하던가. 사쿠라 노래로 갑니다. <laughs> 충전했는데 K 버림. 속보! 에트니 충전했는데 베르나 K 버려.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아이씨, 캔수 싸움에서 졌다. 아이, 캔수 맞싸움에서 져버렸네. 속보, 베르나 캔수 존나 못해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깜짝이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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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지? <laughs> 친이 쓰는, 그러니까 친이라는 캐릭터를 사용하는 유저 자체가 자기가 심리전이 걸리는 캐릭터니까 사용을 잘해야 돼요. 드라이브 회수 콤보 깔끔. 많이 회수하지? <laughs> 이하! 이하! 죄송합니다. 화자이가 내 오디오를 다 채워줘.